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되십니다. 하늘의 달과 별, 해, 동물, 식물, 각종 어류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습니다. 우상과 제사를 버리고 참신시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시고 이 땅의 복과 하늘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원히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셔서 하늘로 승천하셨고 심판주로 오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사람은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죽고 그 이후에는 영원 심판, 천국, 지옥이 있습니다. 이 땅에도 동사무소 가면 등본 초본 있는 것처럼 천국에도 생명책이 있고 지옥에도 사망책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영적 주소지가 어디에 있습니까? 천국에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저기 지옥의 사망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이 되려면은 죄를 100% 없애야 되는데 인간의 노력이나 도를 닦아서 그로 3000배나 108배를 해서 죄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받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피를 믿고 예수를 마음의 주인으로 섬기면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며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어 영원한 영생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할 이름이 이 땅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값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직접 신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사람의 손가락으로 만들기 시작한 것이 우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돌부처, 금부처, 마리아상, 제사상, 달마 그림,
뭐 빼겠노?